와, 그루터기 팔 주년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루터기 졸업생 김덕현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그루터기에 있었을 때가 이제 막 이 주년을 기념했었던 때였는데 어, 벌써 팔 주년이라고 하니까 참 신기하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비록 멀리 있지만 어, 그루터기에서 배웠던 어, 그 가치관들 잊지 않고 어, 또 하나의 그루터기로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항에 가게 될 때 꼭 목사님이랑 사모님이랑 어, 공동체 구성원분들 어, 얼굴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팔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루터기 여러분. 어, 팔 주년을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연성경입니다. 어, 그루터기가 벌써 팔 주년이라니, 그루터기와 함께했던 모든 시간과 순간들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값지고, 어, 행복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그루터기의 시간들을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목사님, 사모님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그루터기 팔 주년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루터기 졸업생 일, 이 학번 김대훈입니다. 음, 그루터기 창립 예배를 함께 드렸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어, 벌써 그루터기가 팔 주년을 어, 맞이한다니 너무나도 진심으로 팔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음, 추운 겨울이 오고 있어서 연탄 나눔 봉사로 또 삶으로 드리는 예배로 함께하고 계실 텐데요. 음, 저에게도 그 시간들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몸으로 배우고 또 실천할 수 있었던 어, 소중한 추억이 되었던 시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에게도 어, 올 겨울이 목사님과 함께 행복하고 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서 따뜻한 겨울이 되기를 어, 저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루터기 팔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그루터기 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삼학번 졸업생 김예나입니다. 일단 그루터기의 창립기념일을 축하합니다. 삶으로 드리는 예배로 진정한 믿음과 사랑을 배운 그루터기는 제게 너무 소중합니다. 음, 함께 바닷가를 걸으며 쓰레기를 줍던 기억, 연탄을 나르던 기억 모두 너무 소중해요. 항상 그때처럼 지금처럼 사랑이 가득한 그루터기이길 기도하며 나중에 꼭 놀러 갈게요. 목사님, 사모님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루터기 졸업생 일일학번 상담심리사회복지학부 김사라입니다. 와, 그루터기의 팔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그루터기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렇게 사회에서 정말 그루터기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한 사람인데요. 음, 학교 다닐 때 많은 사랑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목사님, 사모님, 또 다른 집사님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또 얼마 전에 결혼했을 때도 함께 축복해 주시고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앞으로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그루터기 교회 화이팅! 축하드려요. 포항에서 뵐게요.
안녕하세요. 어, 그루터기가 벌써 팔 주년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내게 됐습니다. 아마 제 얼굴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그루터기 안에 많이 남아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죽천 앞바다에서 쓰레기 줍고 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그루터기가 여덟 살이 됐다고 하네요. 그만큼 저도 나이를 먹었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이 그루터기 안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고 더 따뜻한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기를 마음 깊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안녕!
그루터기 팔 주년을 축하합니다.
그루터기 팔 주년을 축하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그루터기들 모두 건강하시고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샬롬, 그루터기 공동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그루터기 공동체 서울지부에서 있는 박영근입니다. 네, 그루터기 공동체가 벌써 팔 주년이 되었어요. 어, 너무 축하하고 또 감사한 일이어서 함께 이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음, 그루터기 공동체에서 참 많은 일들을 겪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참 쉽지 않을 수도 있고 감사한 일일 수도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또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들을 또 성장해 나가는 귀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그루터기 공동체 여러분들 너무너무 축하하고 각자의 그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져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루터기의 효경입니다.
현식
<laughs> 그루터기의 창립 기념일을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저희가 비록 지금 멀리 떨어져서 살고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그루터기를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화이팅!
그루터기의 청년으로서 사회에서 거듭나서 어, 남겨진 그런 임무를 잘 수행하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그루터기의 모든 식구들 화이팅입니다. 후, 사랑합니다. 그루터기. 안녕.
안녕.
곧 만나요.
안녕하세요. 그루터기 교회 팔 주년 창립기념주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여러모로 힘들고 고민이 많았던 시기에 그루터기와 함께했는데 그 시기에 그루터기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삶으로 드리는 예배 참여하고 했던 시간들이 저에게 위로와 쉼뿐 아니라 제 삶의 큰 방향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루터기 계신 분들도 정말 귀한 공동체 안에서 정말 귀한 시간 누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창립기념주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그루터기 공동체 분들 모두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덕준.
강하라입니다.
후. <laughs> 그루터기가 벌써 팔 주년을 맞았다니, 제가 이천십칠 년에 처음 우리 하라 따라서 <laughs> 갔던 게, 어, 벌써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네요. 어, 저희는 어디서든 그루터기 정신을 함께 하고자 <laughs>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루터기가 되길 바래요. 그루터기로 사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 그대! 그!
그만해.
그루터기 창립 기념주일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사모님 사랑해요. 보고 싶어요.
<laughs> 자, 다시 돌아와서 저희는 십칠 년도까지 그루터기와 함께하다가 졸업을 하고 각자의 자리로 돌아와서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오빠가 저를 따라 그루터기 온 게 엊그제 같은데 저희는 내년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laughs> 음, 어, 한동에서 그리고 그루터기에서 함께 행복하게 지냈던 추억들이 큰 원동력이 되었고 하, 지금도 큰 추억이 되어서 행복한 기억들이 계속 떠오르네요. <laughs>
저도요. <laughs>
어, 그루터기 팔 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이대로 팔십 주년까지 가길 <laughs> 기원할게요. 그루터기 팔 주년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산도 안녕.
안녕 산도.
목사님 잘 지내세요.
범 내려온다. 범.
그루터기 팔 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어, 제가 그루터기에 갔던 게 거의 그루터기가 일 년쯤 됐을 때 갔던 것 같은데 벌써 팔 주년이라니 정말 감회가 새롭고, 어, 세계 어디에, 저는 미국에 있고, 어, 또 다른 나라의 여러, 어, 그루터기들이 이, 있겠지만 모두들 건강하게 그루터기의 정신을, 어, 잘, 어, 이어나가고 있기를 바랍니다.
네, 목사님, 사모님, 항상 저희 어, 많이 챙겨주시고 또 기도로 사랑으로 항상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다음에 한국 갔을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나일이도 빠이빠이. 윙크.
<laughs>
<laughs>
기쁨을 누려요. 순종의 걸음마다 평안이 깃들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주의 뜻 이루어지니 지쳐있던 내 맘에 새 힘이 솟아나지요. 순종의 기쁨을 누려요.